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세상과 마주하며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 마음속에는 잠재되어 있는 염려 그리고 두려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다만 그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이죠. 그 차이는 현실로 마주한 그 문제의 크기도 있지만 실제로 그것을 대하는 어떤 마음의 차이가 더 클 겁니다. 사실 사람들이 염려하는 그 염려는 일어나지 않는 일들을 염려하는 것이 훨씬 더 많다고 합니다. 불필요한 염려를 우리는 많이 하고 있는 거죠. 얼마 전에 제가 저 진천 방향에서 청주 쪽으로 이렇게 오다가 차를 운전하면서 오는데 때가 퇴근 시간쯤 됐습니다. 또 그날 날씨가 흐리고 비가 조금씩 와서 좀 사방이 약간 좀 어두웠는데 갑자기 그 1차로에서 제 차 있는 쪽으로 확 끼어들면서 제 차를 탕 쳤어요. 차가 쿵 하고 흔들려서 이게 뭔가 하고선 살펴봤더니 이제 옆 차가 이렇게 들어오다가 부딪힌 겁니다. 그래서 이제 잘 처리가 됐어요. 소리에 비해서는 차가 그렇게 파손이 안 됐고 저도 뭐 아무 이상이 없고 그래서 잘 처리가 됐습니다만은 그 이튿날 운전을 하려고 그러는데 이상하게 염려가 됩니다. 옆에 가는 차가 이거 또 끼어들면 어떡하나. 이거 뭐 일어날 일이 아닌데 자꾸만 한번 그렇게 경험하니까 차가 끼어들 것 같아요. 불필요한 염려를 자꾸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아, 이 초보 운전할 때 사고를 내면 그 운전하기가 참 어렵겠구나. 괜히 불안하고 괜히 사고 날 것 같고 그래서 운전대를 잡으면 염려가 되고 걱정이 되고 이게 두려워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지금 이 살고 있는 이 세상에 불안한 요소들은 사실 많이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런 것만 생각하면 우리는 늘 염려만 하며 살아야 됩니다. 두려움 가운데 살아야 됩니다. 벌써 오래되었습니다마는 이 세계적인 그 과학자들이 발표한 영국 가디언지에다가 발표했던 인류를 위협하는 그런 10가지, 최대 위협 10가지를 발표한 적이 있어요. 자, 그거를 이제 발생할 가능성이 높은 것부터 차례로 쭉 10가지를 했는데 제일 그 1위가 뭐냐면 바이러스 창궐입니다. 자, 이 발표를 하고 그 후에 실제로 우리는 코로나19라고 하는 이 엄청난 쓰나미 같은 이 바이러스 전염병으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고통을 받았습니까? 그야말로 일상적인 삶이 다 무너졌습니다. 안정된 삶을 살아가던 사람들이 삶의 위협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이 말한 두 번째가 테러인데, 이런 어떤 폭탄 테러나 이런 것보다 더 무서운 그 테러가 뭐냐면 바로 균 바이러스를 대량으로 살포하는 이런 테러가 일어나게 될 거다. 그래서 삶을 위협할 것이다. 그리고 그 다음이 초대형 엄청난 화산 폭발이 있을 것이다. 그 다음에는 기후변화가 사람들의 삶을 위협할 것이다. 그리고 다섯 번째가 로봇의 반란, 로봇이 사람이 하는 일을 대신하는, 그래서 이 로봇의 어떤 혁명적인 그런 반란이 있게 될 것이다. 그래서 2050년쯤이 되면은 인간의 지능을 가지고 있는 로봇이 등장해서 정말 사람이 살아가는 인간의 삶을 아주 강하게 위협할 것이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AI가 발달되면서 그 발달의 속도가 너무너무 빠릅니다. 자, AI 문제 이 이야기를 꺼낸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는데 이 얼마나 많이 발달됐습니까? 뭐 지식형 AI뿐만 아니라 생성형이 생겨서 뭐를 설명하고 여기에 대한 적절한 그림을 그려달라면 그림도 그려냅니다. 여기에 맞는 분위기에 맞는 시를 하나 써달라면 시도 씁니다. 이게 뭐 점점 점점 발달하는 속도가 빨라져서 이게 2050년이 아니라 내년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후년에는 세상이 어떻게 바뀔지 우리는 아무도 예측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전에 우리가 생각하지 않았던 여러 가지 이 문명의 발달로 인한 두려움, 염려 이런 것들이 같이 따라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런 여러 가지 불안 요소와 삶의 위협 속에 살아가고 있지만 이런 모든 것들을 다 극복할 수 있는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에 갇혔습니다. 낮에 매를 맞고 온몸이 고통스러운 가운데 감옥에 던져졌습니다. 발은 착고에 채워져 있습니다. 억울하게 감옥에 던져진 이 바울과 실라가 거기서 한숨과 원망을 한 것이 아니라 찬송을 부릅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한가? 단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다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 때문에 붙잡혀가서 짐승의 밥이 됩니다. 그래서 그 형장에 끌려가서 사자의 밥이 되기 전에 성도들이 서로 부둥켜 안고 하늘의 찬송을 부릅니다. 천국을 소망하면서 찬송을 부르는 그 여유는 어디에서 오는 걸까? 이 모든 것은 바로 평안에서 오는 것입니다. 주님이 주신 평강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의 서신을 보내는 모든 서신서마다 보면은 그 안부 인사를 할 때 꼭 들어가는 단어가 있어요. 바로 은혜와 평강입니다. 이 본문이 있는 데살로니가 후서도 그렇고 전서도 그렇고 거기에 보면 다 너에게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이렇게 인사하며 축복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이 보낸 모든 서신서에 있는 메시지의 내용은 다양하지만은 그 바울이 서신서를 보내면서 그 안에 담겨져 있는 기조는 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성도들에게 충만하기를 다 바라는 마음으로 이 서신서를 보낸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평안을 잃게 되면은 찾아오는 것은 염려와 두려움입니다. 우리가 평안을 잃어버리게 되면 신앙생활 하는데 방해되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그때부터 찾아옵니다. 낙심, 실망, 분노, 미움, 이런 신앙생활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고 방해가 되는 것들이 우리의 마음을 차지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평안을 유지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평안을 잃어버리면, 그래서 갈등이 일어나고 분쟁이 일어나고 서로 파당이 생기고 이런 데 휘말리면 무슨 일을 해도 기쁨이 없습니다. 그리고 일도 제대로 되질 않습니다. 대단한 일을 해도 그것이 하나님께 큰 영광이 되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그만큼 평안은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목회하면서 이제 이 두 가지 목회 양 기둥처럼 중요하게 생각하는 제 목회 철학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배와 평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양 기둥이 든든할 때, 흔들리지 않을 때 예배가 살아있고 그리고 성도들 간의 평안이 보장되어 있는다면, 이것이 견고하다면 그 기반 위에서 여러 가지 건강한 사역들을 얼마든지 펼쳐 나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우리가 혹시 평강을 뺏길 수 있는 그런 조심해야 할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어요. 그 첫 번째가 낙심입니다. 낙심. 그래서 13절에 보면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마라. 낙심하지 말라. 여기서 선을 행한다는 것은 일반적인 어떤 도덕적 선이 아니라 성도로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삶의 행위를 선이라고 말합니다. 성경의 선은 언제나 그렇습니다. 온전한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 또 맡겨진 직분과 사명을 성실하게 잘 감당하는 일, 또는 믿음으로 섬김과 봉사의 삶을 살아가는 일, 말씀에 순종하는 일, 이 모든 것들이 다 선에 속하는 것입니다. 선한 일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선을 행하며 살다가 낙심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낙심을 하게 될까요? 무언가 낙심하게 만드는 장애물이 있습니다. 힘들게 하는 어떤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쁨으로 시작했어도 실망하게 되고 낙심하게 되면 그 일을 끝까지 못합니다. 중도에 포기하거나 무너집니다. 낙심에 빠지면은 기쁨도 없고 평강도 없습니다. 낙심이 우리가 누리는 그런 평안을 뺏어갑니다. 낙심하면서 하는 일은 오래 갈 수가 없습니다. 결국 낙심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주의 선한 일, 이런 일들을 하지 못하도록 포기하도록 우리를 코너로 몰고 갑니다. 낙심하게 만드는 것은 환경과 상황에서 오지만 영적으로 보면 마귀의 시험과 하나님의 시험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테스트죠. 그래서 창세기 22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아브라함아. 그러면서 정말 깜짝 놀랄 충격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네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는 것입니다. 자, 마귀는 우리를 시험할 때 그 시험을 통해서 우리를 완전히 망하게 하고 무너지게 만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험은 절대로 우리를 망하게 하려는 게 아닙니다. <clears throat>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시험은 반드시 우리를 연단해서 더 굳건하게 하고 더 온전케 만드는 그런 테스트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이 명령을 들었을 때 얼마나 낙심됐을까요? 100세의 아들을 얻어서 너무너무 좋아서 그 이름을 웃음이라고 줬습니다. 이삭이다. 그 가정에 웃음을 주었던, 기쁨을 주고 행복을 줬던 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라는 겁니다. 정말 가슴이 덜컥 내려앉고 낙심할 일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낙심에 사로잡혀 있지 않았습니다. 그는 순종의 걸음을 뛰었습니다. 모리아산을 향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세워주셨습니다. 그가 낙심을 이겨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그 자리에서 낙심하고 이럴 수가 있습니까? 절망에 빠졌더라면 아브라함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초대교회 성도들도 다 이런저런 일로 주의 일을 하다가 낙심할 일이 많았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이렇게 권면합니다마는 갈라디아 교회도 마찬가지로 갈라디아서 6장 9절에 보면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때가 이르면 거두리라.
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을 위로하는 말입니다. 고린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8절에 보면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니라. 주의 일을 하다가 흔들릴 때가 언제입니까? 너무 지쳐서 번아웃 될 때, 이때 흔들립니다. 또는 실망할 일이 생겼을 때, 그것이 어떤 일이든 사람 관계든 실망하거나 시험이 들 때 흔들립니다. 또 믿음이 약해질 때 흔들립니다. 믿음이 견고하고 믿음이 충만할 때는 어떤 일을 해도 기쁨으로 해낼 수 있는 힘이 되지만, 믿음이 약해져 버리면 모든 게 다 부담스럽고 또 귀찮아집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을 극복하도록 성경에서는 계속 낙심하지 마라, 흔들리지 말라 이렇게 격려하는 동시에 이 성경에 보면 그 이유를 말씀하고 있어요. 낙심하지 말아야 할 첫 번째 이유는 때가 이르면 하나님께서 거두신다는 겁니다. 우리 생각에는 한 걸음도 나가지 못할 것 같고 도저히 안 될 것 같은 것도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결실을 주십니다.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갈 때 온 백성들이 낙심했습니다. 그들이 포로 생활하면서 저 바벨론 강변에서 날마다 울면서 지난 날을 회상합니다. 하나님께 마음껏 예배 드릴 때가 있었는데 우리가 여기서 뭐 하는 건가? 그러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그들이 보냈던 눈물과 슬픔의 시간을 다 이제 그치게 하고, 결국은 하나님의 때가 됐을 때 그들로 하여금 포로가 해방돼서 그렇게 그립던 조국으로 다 돌아오게 합니다. 하나님 때가 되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아들이 반란을 일으켜서 신발도 제대로 신지 못하고 눈물 흘리며 도망가던 다윗이 낙심에 주저앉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나를 이 궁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다윗의 믿음대로 하나님은 때가 됐을 때 다시 왕궁으로 돌아오게 했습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은 믿음입니다. 믿음을 붙잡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결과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주 안에서 수고하는 그 수고가 하나도 헛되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그런 것들, 가시적으로 보이는 것은 성과가 없을 수 있습니다. 뭔가 열매가 금방 보이질 않습니다. 그래서 실망합니다. 그래서 낙심하게 됩니다. 당장 보기에 뭔가가 보이지 않고 열매가 없기 때문에 실패한 것처럼 보입니다. 내가 그렇게 기도했는데 하나님 어째 기도의 응답이 없습니까? 자기 기준으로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우리가 미처 알지 못하고 그저 내가 기도했으니 내 기도한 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우리의 마음입니다. 그렇게 내가 열심히 봉사를 하고 주를 위해서 살았는데 어째서 나에게 이런 고난이 찾아옵니까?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보이는 것으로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러나 때가 되면, 시간이 지나고 나면 내 기도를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하셨는지를 알게 됩니다. 아, 하나님께서 내가 기도했던 그 기도가 욕심이었기에 그 기도를 이렇게 응답해 주셨구나. 이렇게 막아주셨구나. 여러분이 주를 위해서 애쓰고 힘쓰면서 헌신했던 그 헌신, 내가 쓸데없이 봉사했나? 내가 헌신했는데도 나에게 왜 이 고난이 있나? 오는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면 여러분이 수고했던 그 헌신과 수고 하나도 헛되지 않습니다. 결코 헛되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천국에 가면 확실하게 알게 될 것입니다. 낙심할 일들이 이 세상에는 많이 있지만 낙심을 잘 이겨내십시오. 낙심하면 포기하게 됩니다. 주의 일에 다 포기하고 손 떼면 편안할 것 같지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참된 기쁨과 평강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여러분, 어떤 세상에서의 낙심할 일이 있어도 잘 이겨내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누구든지 적대시하거나 원수를 맺지 말아야 됩니다. 14절 15절에 보면 누가 이 편지에 한 우리말을 순종하지 않거든 그 사람을 지목하여 사귀지 말고 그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라. 그러나 원수와 같이 생각하지 말고 형제같이 권면하라. 어떻게 보면 좀 상충하는 말 같아요. 뭐 사귀지 말라 해놓고 또 형제같이 권면하라 하고, 여러분, 이 교회 공동체 안에도 얼마든지 불순종하고 불평하고 비판하고 부정적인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과 사귀지 말라는 건 사귀지 말라는 그 의미가 아닙니다. 부끄럽게 하되 원수로 대하지 말고 형제로 여기면서 권면하라. 여기 중요한 것이 형제같이 권면하라 라고 하는 겁니다. 원수 같으면 상대를 하지 않거나 아니면 맞서 싸워서 이겨야 됩니다. 그러나 교회 공동체 안에서는 원수가 없습니다. 여기는 우리가 아무리 서로 나하고 맞지 않는 사람이라 해도 원수가 아닙니다. 형제같이 여겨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사귀지 말라라는 것은 상대하지 말라는 의미보다는 그가 하는 잘못된 불순종과 부정적인 말들과 이런 것들에 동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거기에 같이 부추기지 말라는 겁니다. 그것에 호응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불평할 때 동조하면 그 사람을 도와주는 게 아니라 그 영혼을 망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자신이 했던 말이 여러 가지 불신앙적이고 또 덕이 되지 않는 말들이 부끄럽게 하라는 것은 그 행동이 잘못된 것을 느끼도록 내가 모범을 보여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대개 함께 이렇게 수고한 사람들은 문제가 별로 없습니다. 문제가 있어도 금방 또 해결됩니다. 근데 수고할 때 어디 갔는지 참석하지 않고 또 관심도 없고 이런 사람들이 잘못된 정보를 누구한테 듣고는 그거 가지고 불평을 하고 비난하고 그렇게 됩니다. 대부분 그렇습니다. 이 교회뿐만이 아니라 노회 일도 그렇고 총회 일도 조금 해보면 다 이상적인 최고의 어떤 이상만 이야기하지 늘 비판만 하고 불평만 하면서 조금도 헌신하지 않는 이런 사람들을 많이 봅니다. 근데 이런 사람들을 원수로 여기면 또 미워하면 마음에 평안이 없습니다. 평강을 잃어버립니다. 속만 상할 뿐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2장 21절에 보면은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불평의 말을 하거든 당신은 긍정의 말을 해라. 믿음 없는 말을 하거든 그대는 믿음 있는 말을 해라. 덕을 끼치지 못하는 말을 하거든 덕 있는 은혜스러운 말을 하라. 그래서 그 사람이 들으면서 부끄러워할 수 있도록 믿음의 본을 보이라는 것이죠. 이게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것입니다. 이게 부끄럽게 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형제같이 권하는 참된 모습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는 원수를 맺거나 또 적대시하지 말고 형제같이 여기면서 사람 관계로 인해서 너에게 준 주님의 평안을 잃어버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사람 관계 때문에 평안을 잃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끝으로는 바울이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주께서 주시는 평강의 복을 빌어줍니다. 16절에 보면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희에게 평강을 주시고 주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을 믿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 믿음이 잘 유지되고 또 더 성장하고 성숙해 가는데 그 기반이 되는 게 뭐냐면 바로 마음의 평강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평강이 있어야 됩니다. 평안할 때 열심히 일할 수 있고 기쁨으로 일할 수 있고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 평안이 없으면 어떤 것도 하고 싶지 않습니다.
이 평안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로부터 오는가? 주님께로부터 오는 평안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그 평안 때문에 어떤 염려도 두려움도 다 이겨내는 겁니다. 여러분, 그 미국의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금문교 알죠? 이 금문교가 1930년대에 지어진 다리인데 그때만 해도 세계에서 가장 높고 가장 긴 다리 공사였습니다. 아주 획기적인 거죠. 근데 문제는 그 밑에 이제 바다가 있고 하니까 또 워낙 위험한 공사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추락해서 희생자가 많아졌어요. 그래서 이제 생각해 낸 것이 뭐냐면, 이 다리 공사하는 밑에다가 철 그물망을 치자 해서 그물망을 쫙 쳤습니다. 그 그물망을 설치한 이후로 한 사람도 추락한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그물망이 있다는 것 때문에 마음이 평안한 거예요. 마음이 안심이 된 겁니다. 두려움이 없어진 겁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평안은 그런 그물망과 비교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주님이 여러분의 진정한 그물망이 되십니다. 여러분의 안식처가 되십니다. 여러분의 보호자가 되십니다. 우리 삶을 이끄는 선한 목자이십니다. 이 평안이 있을 때 어떤 위험이 우리에게 와도, 어떤 고난이 닥쳐와도 모든 두려움을 다 이겨내고 담대할 수 있습니다. 이게 주님이 주시는 평안의 능력인 것입니다. 주께서 주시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는 다르다고 그랬습니다. 세상이 주는 것은 일시적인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으로부터 오는 평안은 어떤 상황에서도 누릴 수 있는 그런 평안이요, 세상이 결코 뺏어갈 수 없는 그런 하늘의 평안입니다. 다윗은 시편을 통해서 주께서 주신 평안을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하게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그런가 하면 시편 27편 3절에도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이런 군대가 일어나 나를 치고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고 해도 나는 여전히 흔들리지 않고 태연하다. 이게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 때문입니다. 이것이 하늘의 평안을 누리는 사람의 축복의 모습입니다. 세상은 점점 복잡해져 가고 있습니다. 이런저런 불안한 소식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미래가 불투명합니다. 그러나 온 세상을 눈이 오면 하얗게 덮는 것처럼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이 우리 마음에 가득 채워지면 어떤 불안한 요소도 어떤 두려움도 다 사라지는 것입니다. 세상에 줄 수 없는, 또 세상에 알 수도 없는 하늘의 평안, 바로 오늘 말씀에 나오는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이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